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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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받지 말아야 되는 게 하나님과 이 교제하는 시간. 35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보세요. 예수님이 제자를 삼으시고 제자를 데리고 안식일에 들어갔다가 안식일에서 나오자마자 병을 고치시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한 이틀을 우리 이런 얘기하죠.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그리고 유대인들의 시간과 우리나라의 시간이 다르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장모님을 열병을 치료하고 나오니까 문 앞에 온 동네 사람들이 모였다고 그랬죠. 그게 몇 시예요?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우리나라의 시간으로 환산하면 저녁 6시예요. 그 안식일에는 일을 하지 않겠다고 하다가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온 동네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 치유를, 병자들을, 환자를 치료했으면 몇 시까지 했을까요? 모르죠. 근데 아마 밤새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밤새 치료하고 나서 아마도 잠깐 잠이 드셨는지, 잠깐. 예수님은 지금 일찍 자려고 하셨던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밀려오는 사람들 때문에 밤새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우리가 새벽 예배 드리는 이 원형은 예수님의 이 모습을 우리가 그대로 쫓아서 해요. 성경문에 예수께서 일어나, 이 일어나는 잠에서 깨서 어디에 가요? 한적한 곳으로. 뭐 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자, 우리는 거룩해지는 것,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기를 소망해요. 성결한 삶을 살기를 원해요. 그런데 이 거룩한 삶, 성결한 삶은 한 번 내가 거룩한 삶을 살았다고 해서 거룩한 삶을 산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거룩한 삶, 성결한 삶은 한마디로 말하면 몸에 밴 습관이에요. 습관. 그런데 그 습관의 원형은 예수님이에요. 우리 그러죠. 예수님이 기도가 필요하실까요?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근데 예수님이 기도하세요. 자, 예수님의 이 기도는 단순한 그게 아니라, 그럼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시는데, 하나님, 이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분 하나님은 항상 교제를 하려고 하시는.
예수님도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신다면 우리는 말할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매일 이 교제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하루를, 예수님이 지금 너무 피곤하세요. 너무 할 일이 많으세요. 우리 매일 말은 이러죠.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기도합니다. 이 말이 참 듣기는 좋은데 실제로 할 일이 많아서 기도하는 게 살면서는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습관을 쫓아서 이 거룩한 일들을 해야 돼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거는요, 습관대로 하는 거예요. 습관대로. 뭘? 영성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습관을 내 몸에 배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너무 하나님이 존귀한 것들을 내 몸에 배는. 지금 예수님이 그걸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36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왜 예수님을 쫓아갔다고요? 왜? 이 사람들 지금 제자들 기도하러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거 보고 아 우리도 기도해야지 하고 쫓아갔어요? 그럼 뭐 때문에? 37절에 뭐라고 해요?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그럼 왜 쫓아온 거예요? 예수님, 지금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저기 빨리 가셔야죠. 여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기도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러고 왜 오지 않았을까요? 우리 뭐 하면은 이럴 때가 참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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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받지 말아야 되는 게 하나님과 이 교제하는 시간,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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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급해도 터치하지 않아야 되는 게 뭐냐면 기도하고 있으면 잠시 기다리는 거예요. 왜? 왜 기다려요? 여러분, 제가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바빠가지고 저를 쫓아왔어요. 그거 제가 기도하면서 느껴요, 안 느껴요? 거의 대부분 느낍니다, 여러분. 근데 그냥 기도하고 있는데 와서 막 사랑! 아니면 막 흔들고 이러면 안 돼요. 아무리 바빠도 뭐를 하는 거냐면 잠깐 기다리는 거예요. 왜? 기도를 마무리할 때까지. 바쁜 거 알죠? 숨 헐떡헐떡거리는 소리도 들릴 거고 발자국 소리도 들리고 사람들 움직이는 소리가 나면 저도 고개 돌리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바로 들어오자마자 고개 돌릴 때도 있어요. 어떨 때는. 왜? 그럴 땐 기도가 깊이 들어가지 않고 뭐 이렇게 기도 이제 뭐 이것도 저것도 이렇게 나열해서 할 때는 그런데 기도를 깊이 그치지 못할 때는 안 그러잖아요. 그럴 때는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아무튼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는데 이 제자들이 쫓아왔는데 뭐가 더 급해요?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것보다 수많은 사람이 기다리는 게 마치 예수님의 팬이, 어마어마한 팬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러고 계시면 안 됩니다. 그 팬들 만나러 가셔야 됩니다 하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방향이 사람들이 우리의 내 인생의 방향을 결정해서는 안 돼요. 근데 오늘날 많은 경우 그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내 인생을 바꾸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거 따라가는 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져요. 그거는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를 때, 뭘 하는 게 맞는지 모를 때, 그러면 도대체 내가 어디를 가는데, 뭘 하려고 하는데. 자, 예수님은 처음부터 계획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대한 방향이 분명하셨어요. 명확하셨어요. 그래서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습관이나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명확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지금 어수선하게 설레발을 치고 있는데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면 이 38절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다고요? 제자들이 아니 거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어디였을까요? 어제 가버나움에 있었다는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가버나움에 또 가셔야 돼요. 빨리. 그런데 가버나움이 아니고 다른 데 가셔야겠대요. 그리고 뭐냐면 내가 이것을 위해서 왔다고 해요.
예수님은 분명한 목적이 있었어요. 방향이 있었어요. 할 일을. 그래서 지금 제자들이 수많은 사람이 모였다고 하는데 거기에 갈 일이 아니고 내가 가야 할 곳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시간이 내 삶의 우선순위인가 하는 거예요. 우선순위. 여러분들은 우선순위인가요? 하나님과의 약속 시간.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들이 정해졌어요. 얘가 다른 마을 가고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그런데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39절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그래서 어떻게 해서 지금 오늘 어떻게 했어요? 내가 저 마을에도 가야 돼. 저 마을에도 가야 돼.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온 갈릴리에 복음이 증거되어졌고 예수님이 그 사역을 감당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도 똑같습니다. 최소한 우리 교회 이름이 영등포 중앙이면 영등포는 다 여러분 예수님도 온 갈릴리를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셨다고 오늘 우리가 읽고 있어요. 우리의 사명은 온 땅에 다니면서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증거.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명, 이 일이 너무 귀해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입을 벌리지 않으면, 내가 전하지 않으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복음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사람이 듣든지 듣지 않든지 전하는 거예요. 누구도 그랬다고요? 지금 예수님이 그러시잖아요. 예수님이 바쁘신 이유가, 예수님의 시간이 계속 계획된 이유가 복음을 증거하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어떤 면에서 잠을 자지 않고 예수님이 지금 새벽 예배 또 새벽 기도회 또 수많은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처럼 우리의 발걸음이 그러한 발걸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